오늘도 세계지리 영상입니다. 저번에는 어, 그 대륙별로 동서남북으로 어떻게 나뉘는지 그걸 살펴봤는데 어, 이제 추가적으로 바다까지 정리하면 또 이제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여기 바다하고 이제 진짜로 한번 네, 계속 쭉쭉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많이 안 할 거예요. 자, 일단은 바다. 바다에서 정말 정리를 엄청 많이 했는데 차례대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저희 나라부터 가볼게요. 저희 나라에 어, 저희 나라 오른쪽에 있는 바다, 여기를 저희 나라 오른쪽에 있으니까 동해랍니다. 동해. 동해. 이거 동해입니다. 이 왼쪽에, 왼쪽에 있는 거는 어, 서해, 서해도 맞지만 여기는 황해랍니다. 황해. 황해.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바다 있죠? 여기를 동중국해, 중국의 동쪽에 있대서 동중국해랍니다. 동중국해. 여기는 옆에, 여기는 중국의 아래쪽에 있다고 해가지고 남중국해요. 남중국해. 남중국해. 여기 아래에 어, 여기 사이 있죠? 이렇게 이쯤에 여기가 이제 티오르해입니다. 티오르해. 티오르해. 이 우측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여기를 어, 솔로몬해랍니다. 솔로몬해. 솔로몬해. 여기 아래에 이쯤 있죠? 이쯤 여기를 태즈먼해랍니다. 태즈먼해. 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저희 동해 위쪽으로 올라갈게요. 동해 위쪽 가면은 이렇게 생긴 곳이 있어요. 여기 여긴 좀 많이 나옵니다. 여기는 오호츠크해라요. 오호츠크해. 오호츠크해. 이 우측에 여기 이 바다 있죠? 여기를 이제 베링해랍니다. 베링해. 베링해. 그리고 이 위쪽에 여기, 여기 이 부분 있어요. 이 부분, 이 부분을 보, 보, 보퍼트해랍니다. 보퍼트해. 그리고 우측에 여기 한번 다뤘었는데 여기 사이 있죠? 이쯤에 여기를 레브라도해라 합니다. 레브라도해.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미국 북아메리카 정리할 때 레브라도해 언급을 했었어요. 음, 그 다음, 네, 이렇게 했고 왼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왼쪽에 이렇게 생긴 부분 있죠. 이렇게 좀 이렇게 파인 곳 있죠. 파인 곳. 이런 곳은 다 이름이 있다고 보면 돼요. 여기도 살짝 파였죠. 이렇게. 여기는 아라비아해입니다. 아라비아해. 아라비아해. 그리고 여기 한번 했었어요. 여기, 여기는 홍해입니다. 홍해. 홍해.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이, 여기 바다를 지중해라고 하죠. 지중해. 지중해. 이 지중해가 겉보기에는 굉장히 좀 호수처럼 작아 보여도 지금 이 지구에 표시가 될 정도로 크다는 거니까 이 사이 간격도 엄청나거든요. 네, 엄청 큽니다. 엄청 큰 겁니다. 네, 바다라는 명칭이 맞아요. 그리고 이 사이에, 이 사이, 어, 이렇게 보면 호수 같지만은 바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지중해 위쪽이니까 흑해입니다. 흑해. 여기는 흑해. 흑해가 맞고, 그리고 이제 음, 이쯤으로 가볼까요? 이쯤, 이쯤은 북해입니다. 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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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위에 이쪽에 이건 노르웨이해입니다. 노르웨이.
이 위에는 여기 이 땅 옆에 여기는 그린란드입니다. 그린란드. 그린란드. 그리고 여기랑 여기 사이 이쯤 있죠, 이쯤. 이쯤을 어, 바렌츠해라 합니다. 바렌츠. 그리고 이 아래에 어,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은 백해. 백해라고 합니다. 백해. 이름이 백해라고. 네. 이 정도만 다루면은 아마 세계지리 푸는 데는 크게 문제 없을 겁니다. 네. 네, 이 정도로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영상은 네, 빠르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